창세기 맨 앞에 있죠. 2장 15절, 16, 17 이 세 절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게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이제 읽으면서 선악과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선악과를 대체 왜 만들었냐? 안 만들었으면은 그냥 편하게 하나님하고 에덴 동산에서 살았을 거 아니냐? 라는 생각들을 많이 합니다. 그것을 얘기하기 위해서 오늘 우리가 한번 찬찬히 성경 말씀을 보면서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창세기 우리가 읽었던 말씀 읽지는 않았지만 2장 7절 한번 볼까요? 2장 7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같이 한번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이 말씀을 읽어보면 아 그래, 사람의 코에 뭔가 후 하고 생기를 불어넣었으니까 뭔가 이때 특별한 사람이 된 것 같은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고 할 때의 그 생령이 히브리 단어로 네페쉬 하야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가 똑같이 쓰인 게 있는데 1장 20절입니다. 1장 20절. 우리 창세기 1장 20절 같이 한번 볼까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뭐라 그럽니까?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그때 이 생물이 네페쉬 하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것, 그러니까 오늘날로 의미하면은 살아있는 것들이라는 의미인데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 형상을 지어놓고는 코에다가 불어넣은 게 특별한 의미가 아니라 그냥 죽어있던 걸 어떻게 했다? 다른 짐승들과 똑같이 살아있는 것으로 만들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왜 생령으로 번역을 했냐? 옛날에 이제 번역하는 사람들의 개인적인 감정이 들어가 있는 거죠. 아무리 그래도 짐승하고 사람은 다르니까 생물이라고 번역하지 않고 생령이라고 이제 영혼이 있다라는 의미로 생령이라고 이렇게 번역한 사람이 있는 건데, 이게 이제 고대 그리스의 철학 이후로 이제 사람들한테 어떤 특별한 영혼 불멸설 뭐 이런 게 생기면서 이제 생령이라고 번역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조금 더 정직하게 번역을 한다면은 히브리 말 가운데, 그러니까 창세기에서는 적어도 이 구절에 특별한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사람이 생물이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상합니다. 분명히 창세기 1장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자라고 했을 때에는 뭔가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는 것 같은데 코에 호흡을 넣은 것이 별 의미가 아니라 그냥 죽어 있었던 흙을 살린 거에 불과하다면, 그냥 다른 짐승들 만들듯이 사람도 그런 짐승들처럼 만든 게 불과하다면은 대체 인간은, 사람은 뭐가 특별한 거지? 라고 궁금해할 수 있습니다. 정말 특별한 거 맞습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맞습니다. 정말 특별한데 뭐가 특별한 걸까요? 코에 생기를 넣어서 특별한 거 아니라 코에 하나님이 자 이제 너는 특별해 라고 불어가지고 짠 하고 마법처럼 특별한 사람이 생긴 게 아니라 그냥 사람인데 왜 특별해지기 시작했냐? 오늘 읽은 본문 때문에 특별해지는 겁니다. 어? 그게 무슨 말이죠? 오늘 읽은 본문은 뭐예요? 자, 이제부터는 이 에덴 동산을 다스리고 관리해. 그리고 모든 나무의 실과는 먹을 수 있는데 뭐는 먹지 마? 선악과는 먹지 마. 이게 왜 사람을 특별하게 만들까요? 하나님하고 뭔가 계약을 하는 위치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짐승하고 하나님의 계약 맺으세요? 짐승하고 하나님은 계약을 맺지 않죠. 왜요? 짐승은 원래 본능대로 살아가는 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그리고 짐승은 크게 거스르지도 않습니다. 짐승은 하나님을 거역할 의지가 없으니까. 그런데 사람은 하나님이 약속을 하죠. 뭐라고 합니까? 자, 이거 너 앞으로 이 땅, 이 에덴 동산 다스려야 돼. 그것도 어떻게? 잘 다스려야 돼. 잘 경작해야 돼. 못할 수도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이 선악과를 주면서 뭐라 그러는 거예요? 자, 이거는 되게 중요한 물건이야. 먹으면 안 돼. 왜 하나님은 사람한테 선악과를 맡깁니까? 하나님과 동등한 관계니까. 피조물이긴 하지만 하나님과 서로 교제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임무와 이런 약속과 이런 말씀과 이런 신뢰들을 인간한테 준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짐승이었으면요. 안 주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한번 질문을 할 때에 어떻게 하면 됩니까? 왜 선악과를 줘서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었냐라고 한 건 그냥 아무 생각 없는 짐승으로 만들어주지라는 것과 똑같은 말이라는 겁니다. 즉 우리 인간을 특별하게 만드는 거는 코에 생기를 넣는 순간이 아니라 언제였습니까? 하나님이 우리한테 말을 거는 순간 우리는 특별하게 됐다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무슨 형상을 따라서 우리를 만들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이라 그랬잖아요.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형상이 무엇입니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세 분이 서로 말씀하시고 순종하시고 사랑하시고 신뢰하시고 복종하시고 또 이렇게 이 관계가 서로 조화롭게 잘 이루어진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관계, 하나님과 예수님의 어떤 이 관계, 보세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은 순종하시고, 이 관계를 우리는 이 관계 안에 들어가고 싶습니까? 그냥 멀리서 떨어져서 지켜보고만 싶습니까? 이 관계에 들어가고 싶죠. 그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는 잘 다스리고 이 선악과는 먹지 말고. 그럼 우리는 예수님처럼 뭐 했으면 되는 거예요? 복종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하나님 우리를 괴롭히려고 선악과를 만든 게 아니라 예수님처럼 똑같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냥 말씀하시는 거예요. 같이 교제하자, 같이 놀자, 나와 같이 어떻게 하자? 살자. 청혼 같은 거 아닙니까? 같이 하나님이 이렇게 뭔가 임무를 주면서 이렇게 하자라고 동참을 요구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혼자 일방적으로 막 만들면 되잖아요. 하나님 혼자 일방적으로 소통 안 하고 그냥 자기 마음대로 막 하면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이렇게 이렇게 같이 할래? 그리고 이제는 니한테 맡겨줄 테니까 네가 이걸 한번 잘 다스려 봐. 여기에서 우리 인간은 무엇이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피조물이자 동역자가 되는 순간입니다. 오늘 말씀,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볼까요? 그럼 뭐라 그래요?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게 하고 지키게 하고 각종 모든 나무의 실과는 먹어도 돼. 계약하잖아요. 자, 이거 다 네 거야. 먹어도 돼. 그런데 무엇 먹지 마? 이 선악과는 먹지 마. 이건 되게 중요한 거란다. 이 열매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과 약속하는 이 순간이 중요한 거라는 겁니다. 자, 이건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하나님이 인간한테 말씀하신 사건이거든요. 오늘 대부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십계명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걸 언제 받은 거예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 받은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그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말한 최초의 사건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하나님과 언약은 맨 처음에 어디서 이루어졌습니까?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함께 무엇이 이루어진 거예요? 선악과 먹으면 안 돼. 이게 십계명과 같은 거예요. 이게 최초의 하나님이 인간을 특별하게 생각했다라는 증거예요. 우리가 결혼 반지를 낄 때 뭐라 그래요? 우리 누구는 갑순이는 갑분이와 뭐 흰머리가, 아니 흰머리래, 죄송합니다. 검은 머리가 흰머리가 될 때까지 다 그렇게 평생을 사랑하겠냐라고 서약합니까 안 합니까?
이게 관계의 시작이지 않습니까? 이 관계 다음에 부부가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그냥 짐승처럼 니네 마음대로 살아 벌려주는 게 아니라 관계로 부르시는 거라니까요. 자, 이거 줄게. 에덴 동산 줄게. 결혼 예물과 같은 거죠. 자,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반지를 끼워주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한눈 팔면 돼, 안 돼? 안 돼. 그게 뭐예요? 그 약속이, 반지가, 이게 선악과입니다. 인간을 괴롭히려고 만든 게 아니라 우리 인간이 항상 원하잖아요. 왜 천국 가고 싶어 하세요? 솔직히 말해, 우리 솔직해집시다. 설마 그냥 황금집이 탐나시는 겁니까? 솔직히? 왜 천국을 가고 싶어 하시는 겁니까 대체? 안 아프니까? 맛있는 거 많으니까? 그러면 우리 다시 처음부터 반성해야 됩니다. 하나님과 아름다운 무언가 교제가 있다라니까. 근데 그게 정말로 그리우려면은 오늘날에도 이 시간에도 살아있으면서 말씀 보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들이 충만하게 나에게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있어야죠. 오늘 만나는 하나님이 좋아야 죽어서 만나는 하나님도 기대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왜 자꾸 천국 가면 황금집만 생각나는 줄 아세요? 오늘 그냥 집이 그리우니까. 자꾸 그것만 생각하니까 죽어서도 막 그거 갖고 싶어 한 거고, 오늘 맛있는 거 먹으면 좋으니까 죽어서도 맛있는 거 뭐, 제가 이런 거 안 준다라는 게 아니라 뭔가 주객이 바뀌었다라는 거를 얘기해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잔치, 맨날 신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잔치에 초대한다 그러잖아요. 잔치예요. 즐거워요. 맨날 먹고 마시고 즐겁게 놀고 떠들고 재밌게 노는데, 우리 성도님들 혼자 커피숍에서 혼자 차 마시면서 우아하게 있으면 재밌어요? 아니면 좀 시끌벅적해도 그냥 재밌는 사람하고 같이 막 이야기하고 수다 떠는 게 재밌어요? 혼자 차 마시는 게 즐거우세요? 아무리 해도 혼자 먹는 것보다 둘이 먹으면서 수다 떨고 얘기하는 게 재밌죠. 그게 관계입니다. 그게 즐거움입니다. 하나님은 여기로 우리를 초대하신 겁니다. 어떻게요? 코에 생기를 불어넣었을 때 특별한 게 아니라 그때는 그냥 사람이에요. 그냥 그때는 생물이에요. 그런데 그 생물인 사람을 불러서 너 이거 해. 나는 너한테 이거 해줄게. 그리고 요것만 지켜줘. 결혼 반지를 끼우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시작되는 순간, 그 순간이 무엇입니까? 무엇이라고요? 에덴 동산에서는 선악과. 그래서 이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됩니다. 인간은 처음부터 특별한 존재였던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시면서 그 관계에 초대하셨을 때부터 우리는 특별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 관계를 맺는다라는 건 뭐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야기를 하고 관계를 맺고 친해지고 하지만은 뭔가 서로 서로 뭐예요? 지켜야 될 예의가 있고 어떤 규범이 있고 어떤 지켜야 할 선이 있는 것.
하나님과 그런 관계가 시작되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선악과입니다. 우리가 아이를 낳을 때에 이 아이가 애초에 막 흉악범이 될 거고 나중에 정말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으니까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거 안 낳아야지 라고 애 안 낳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것 없습니다. 물론 그렇게 될 수도 있지만은 그런 생각을 왜 안 합니까? 우리는 그 아이가 그저 사랑스럽고 그저 이 아이가 어떤 사람이 될지 그 안에 무한한 가능성을 보면서 그 풍요로움을 동참하면서 즐거워할 줄 아는 사람들이었지 그 악한 걸 미리 겁먹지 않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이 선악과를 인간의 손에 쥐어주면서 얘가 흉악범이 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하는 것보다는 이 아이와 이 사람과 하나님과의 풍성한 교제 가운데에 이 땅이 얼마나 아름답게, 이 땅이 얼마나 풍요롭게, 하나님과 얼마나 함께 아름다운 교제들이 일어날까를 기대하시는 거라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읽어야 될지 감이 올 겁니다. 2장 17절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고 얘기할 때에 사실 글에는 많은 정보가 없다 보니까 이 글을 읽을 때에 사람들이 그냥 무미건조하게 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읽다 보니까 아, 이거 먹으면 죽는 거네 라는 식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읽다 보니까 인간을 괴롭히려고 만들었나? 인간을 죽이려고 만든 건가? 인간을 시험하려고 만든 건가? 이런 식으로 읽힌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들은 이제 이렇게 읽을 필요가 없죠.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유가 뭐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관계 속에 우리를 초대하시는 거잖아요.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한테 말씀하시듯이 예수님한테 이거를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순종하시고 이런 아름다운 관계가 일어나듯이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해요? 이거 잘 다스려주지 않을래? 여기 있는 거 나무의 열매 내가 만든 건데 다 한번 먹어보지 않을래? 그런데 나랑 지켜야 될 약속이 하나 있어. 이 선악과는 먹지 마. 이거 먹으면 우리의 결혼이나 우리의 생활이 다 끝나. 그래서 너는 죽게 될 거야. 그런데도 너한테 이렇게 맡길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너를 나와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의 관계처럼 너도 이런 아름다운 관계를 맺는 이 잔치에, 이 관계에 초대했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맡기는 거야.
설령 네가 먹어서 죽게 되었을 때에도 나는 내 목숨을 걸고 너를 다시 살려낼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이거 안 먹었으면 좋겠어. 라면서 이 선악과를 쥐어주셨겠죠. 저는 선악과의 사건을 이렇게 읽습니다. 왜요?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드시고 어떻게 부르시고 왜 창조하셨는지에 대한 그 마음을 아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이 구절 하나만 놓고 봤을 때에 미워하는 마음이라든지 그냥 두려운 마음이라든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왜 이렇게 하나님이 함부로 우리를 대하지 라는 마음, 폭력적인 마음으로 읽으면은 되게 이상하게 읽힐 수 있지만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하나님이 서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서로 사랑하고 신뢰하고 순종하는 그 관계 속에서 나에게도 그런 마음을 갖고 있겠지라고 확실히 믿고 읽으면은 어떻게 읽힌다고요? 그 빈칸의 공간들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사랑으로 가득 쓰여진 게 읽힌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아이를 키울 때에 이 아이가 얼마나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 정말로 귀한 존재이지만은 예기치 못한 사건과 사고를 저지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한테 뭐 먹을 걸 줬는데 갑자기 먹을 걸 갖다가 입에다 넣으면 되는데 어디다 집어넣어요? 코에다 집어넣는 애들이 있어요. 꼭 먹는 걸 갖다가. 그 장난감 갖고 놀고 싶다 그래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라고 줬는데 그걸 이제는 아까 먹을 건 입에다 안 집어넣더니 이제 또 장난감을 입에다 집어넣는 일이 있어요. 예기치 못한 일들이 있죠. 그렇다고 우리는 그 아이의 손과 발을 묶어놓습니까? 안 묶어놓습니다. 왜요? 사랑하니까. 그리고 그 아이가 아무리 사고를 치더라도 그 아이의 자유 속에서 내가 지켜 보호할 거니까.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한테 선악과를 반드시 주셔야만 했습니다. 왜요? 안 주면은 하나님을 거절할 권한이 없으면 사랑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이런 나라가 있대요. 그냥 옛날에도 막 우리 할머니 때 세대들은 남편 얼굴도 못 보고 결혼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냥 선 보는 날 당일날 이렇게 면사포 벗어보면은 앞에 진짜 이상한 놈 한 명 앉아있으면은 그 놈이 내 남편이겠거니 하고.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래도 그냥 살아야지라는 어떤 그런 시대 속에서 살다 보니까 그랬지만은 그게 정상적인 사랑은 아니죠. 예를 들어서 납치범이 한 여자가 자기가 너무 좋다고 납치하면은 그게 사랑입니까? 아니죠. 오늘날 우리가 정상적으로 만나서 결혼하고 사랑할 수 있는 이유는 내가 그 사람을 거절할 수 있음에도 선택했기 때문에 아름다운 관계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하나님이 우리 손에 선악과를 주지 않고 우리와 함께 뭔가 계약을 맺었으면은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납치한 것과 똑같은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여기지도 않고 우리를 그렇게 무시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동등하게 대우하셨고 그걸 설령 먹어서 나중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스스로의 어떤 목숨을 우리들에게 내어주기까지 그런 불필요한 희생을 감수하는 일이 있더라도 우리 인간에게는 그 선악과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아신 우리 하나님. 이게 무엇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사랑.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자, 그럼 다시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 선악과를 괜히 주신 걸까요? 아니면 우리를 사랑해서 주신 걸까요? 이제는 이해 가시겠습니까? 그냥 그 코에 후 하고 생기를 집어넣어가지고 마법처럼 짠! 너는 이제 특별한 인간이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께서 관계하듯이 우리를 그 관계 속에 초대하셨습니다. 거기에는 사랑이 있고요. 거기에는 순종이 있고요. 거기에는 희생이 있고요. 거기에는 양보가 있고요. 거기에는 섬김이 있고 배려가 있고 서로 높여주는 게 있고 서로 낮아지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겁니다. 그 관계가 그래서 아름다운 겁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들의 형상대로 우리를 만드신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모든 것을 보여주시고 모든 것을 선택하게 놔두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다? 선악과 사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을 특별하게 하는 것은, 오늘 인간을 인간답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대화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거예요. 오늘 좋습니다. 아무리 작은 계명이라도 좋습니다. 길에 지나가다가 뭐 이렇게 야 거기 길거리에 떨어진 휴지 한 조각 주워라 라는 말씀이 들리면은 순종하는 겁니다. 그 순간에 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나는 순종했고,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 때로는 이런 순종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좋습니다. 살다 보면 또 불순종할 수 있습니다. 또 기어이 내 기분대로 행동했고 내가 화난다고 용서하지 못했고 내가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양보하지 못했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그 마음으로 아이 그냥 몰라, 내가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이렇게 놔둬버리면은 내 마음이 점점 굳어버리겠죠. 화인 맞겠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오늘도 내가 이런 마음을 먹었네요 라고 하나님과 또 뭐 하는 겁니까? 이야기하는 겁니다. 소통하는 겁니다. 대화하는 겁니다. 이렇게 순종도 하는 날이 있다가 불순종하는 사건도 있다가 이 순종과 불순종 사이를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을 지키듯 못 지키듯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 그렇게 관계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선악과를 먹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 관계에 우리 하나님이 초대하셨는데, 그렇게까지 큰 권한을 주면서 우리를 부르셨는데 오늘 우리는 그냥 하나님이 살렸다라는 후 불어가지고 아유 생명이 붙어있으니까 아무 생각 없이 짐승처럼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부르신 그 초대에 야 여기 와서 이것도 경작하고 내 말도 좀 듣고 내 말에 순종하고 이 관계 속에서 우리 함께 살자라는 그 순종의 자리에, 그 말씀의 자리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까? 요것을 잘 구분하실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를 특별하게 만드는 건 뭐라고요? 살아있는 게 우리를 특별하게 만든 게 아니라 그건 생물들이고, 살아있는 게 우리를 특별하게 만든 게 아니라 우리들의 형상대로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들의 형상대를 따라 지어진 것처럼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교제하고 오늘 하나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무엇이라도 듣고 무엇이라도 순종하고 때로는 실패하면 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이런 식의 관계가 우리를 특별하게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선악과는 하나님의 일방적인 폭력적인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무엇이라고요? 당신과 성자 예수님이 관계하듯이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첫 번째 언약 사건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두 번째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과 또 특별한 하나님의 백성, 이제는 너희는 나의 백성이고 나의 거룩한 나라가 될 것이다, 나의 제사장적인 사람들이 될 것이다 라고 맺었던 그 두 번째 사건이 그 시내산 사건인 겁니다. 그러니까 시내산 사건이 뭐 아브라함 후손으로 해가지고 쭉 이어지는 그런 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이 되게 특별한 건 있어도 그 전에 원래 태초의 인간은 하나님이 부르실 때부터 그 말씀 가운데 우리와 함께 언약하고 계획하고 대화하고 싶어 하셨던 하나님의 태초의 말씀이 있었다라는 것을 잊지 않으시고, 그 말씀은 그 어떤 하나님의 부르심, 그 하나님의 어떤 우리를 향한 애틋한 마음들을 오늘 그 선악과를 통해서 잘 읽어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돌아가셔서도 꼭 하나님과 대화하시면서 사사로운 것까지 그냥 관계 맺으면서 하나님의 풍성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시고 신앙생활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